안녕하세요. 인기 가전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가전은 아들래미가입니다. 오늘은 삼성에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출시한 가격과 성능이 조화를 이룬 삼성전자 Crystal 포케이 유에이치디 칠십오 인치 티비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왔습니다. 집에서 오래도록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정상가는 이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 와우 회원이면 삼십팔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백삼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구매하시면 사만 원의 추가 할인과 십구만 원의 카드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현금성 캐시를 최대 오만 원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와, 할인이 미쳤습니다. 최종적으로 정상가 이백육십구만 원인 삼성전자 Crystal 포케이 유에이치디 칠십오 인치 티비를 캐시 혜택은 제외하더라도 백사십삼만 원 수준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십육 개월 무이자 할부가 적용되어 월 팔만 구천 원이면 칠십오 인치 티비를 장만하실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 오늘 구매 혜택으로 삼성에서 직접 배송, 설치, 철거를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진짜 꿀정보 아닌가요? 현재 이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기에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보시고 할인율이 줄어들기 전에 빠르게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제품의 주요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Crystal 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출시된 최신형 칠십오 인치 티비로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 사운드, 엔터테인먼트, 비주얼 네 가지를 중심으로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화면입니다. 십억 가지 색상이 사용된 다이내믹 크리스탈 컬러로 실제와 같은 다양한 색상을 제공하여 시청자의 몰입감을 높여주었고요. 더불어 포케이 upscaling 기술이 탑재되어 좋아하는 콘텐츠를 포케이 화질로 시청하실 수 있는데 강력한 크리스탈 프로세서가 저해상도 원본 영상을 포케이급 화질로 변환해줍니다. 다음으로 사운드인데요. 콘텐츠별 몰입감을 완성하는 최적화 기술이 들어있습니다. 즉 현재 시청 중인 장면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사운드를 최적화하기에 음향의 집중도를 플러스해주어 시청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무빙 사운드는 역동성과 입체적인 느낌을 더해주었습니다. 이어서 엔터테인먼트 요소입니다. 삼성티비에는 삼성만의 타이젠 오에스가 탑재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티빙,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 앱과 서비스를 다운받아 콘텐츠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이젠 오에스를 통해 삼성티비 플러스, 게이밍 허브, 삼성 데일리 플러스를 구현할 수 있는데요. 삼성티비 플러스는 삼백 개의 채널을 마음껏 누리고 실시간 뉴스부터 영화, 스포츠, 예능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삼성의 서비스입니다. 삼성 게이밍 허브는 엑스박스와 같은 대작들도 티비를 통해 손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이고요. 삼성 데일리 플러스는 티비를 보시면서 일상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스마트띵스를 컨트롤하여 집안의 가전을 구동하실 수 있고 삼성 헬스를 통한 건강 측정, 커넥타임을 통한 화상 통화가 가능하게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한마디로 타이젠 오에스를 통해 이 모든 문화생활과 일상생활이 가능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얇은 두께를 자랑하는 에어슬림 디자인으로 주변 인테리어와 잘 묻어나는 가전이고요. 리모컨은 건전지 없이 사용 가능한 솔라셀 리모트로 환경 오염을 줄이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 정말 편리해졌습니다. 한마디로 가격과 성능의 밸런스가 좋은 칠십오 인치 티비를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가전은 아들래미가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